아이엠에프를 겪고 나서 위태로워진 한국 경제에 태풍이 불어와. 바로 이천팔 년 미국의 금융위기지. 이천팔 년에 무슨 일이 있었냐고? 지금부터 설명해줄게. 잘 들어봐. 미국에선 삼 단계의 주택담보대출 신용등급이 있어. 서브프라임, 알트, 프라임. 프라임 등급은 신용도가 좋은 개인을 상대로 주는 주택담보대출. 서브프라임은 신용도가 일정 기준 이하인 저소득층을 상대로 한 주택담보대출을 말해. 이천 년대에 들어서면서 미국의 집값은 꾸준히 오르고 있던 상태였어. 어차피 집값은 계속 오를 거라 믿었고, 은행은 A가 돈을 못 갚으면 집을 가져오면 된다는 생각으로 서브프라임 등급의 사람들에게 돈을 막 빌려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서브프라임 등급은 금리가 높으니 당연히 은행에선 수익률이 좋겠지? 그리고 은행에선 서브프라임의 이자를 가지고 금융상품도 만들어서 팔았어. 그래서 전 세계에서 미국의 금융회사에 엄청난 투자를 하게 되지. 그러나 언제나 오를 것 같았던 미국의 집값이 하락세를 거치면서 미국의 금리도 인상이 되자 이자 부담이 커진 서브프라임은 원리금을 제때 갚지 못하는 사태가 발생해. 빌려준 돈을 받지 못하는 서브프라임 모기지 업체들은 줄줄이 파산을 하게 되지. 뿐만 아니라 이 업체에 투자했던 전 세계의 금융자본도 연달아 타격을 입게 돼. 이렇게 시작된 미국의 경제위기는 전 세계에 심각한 위기를 초래했어. 이천팔 년 초부터 시월까지 한국 주식시장에서 외국인들이 팔고 나간 주식은 무려 사십일조 팔천억 원에 달해. 주가는 반토막 났고 수출은 감소하고 실업률과 비정규직의 수도 증가했어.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미국은 공황을 막아보려 했지만 위기의 탈출구는 보이지 않고 있지. 한국 경제는 해방 이후 줄곧 미국에 의존해왔기에 미국의 경제위기 당시 우리나라도 경제위기가 찾아왔었지. 공팔 년도 금융위기는 미국에 의존해 유지되어 온 한국 경제가 순식간에 극심한 위기로 치달을 수 있다는 것을 확인시켜줬어.
그렇다면 지금의 모습은 어떨까? 최근 한국은행이 발표한 이천십구 년 사 분기 가계부채는 천육백조가 넘어. 비정규직은 전체 노동자 중 삼십육 점 사 퍼센트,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임금 차이는 백사십만 원이지. 청년 실업률은 십 퍼센트대, 체감 실업률은 이십오 퍼센트가 넘어. 반면 우리나라 십 대 재벌들은 팔백조에 달하는 사내 예고금을 쌓아놓고 있어. 작년 한 해 삼성 이건희 회장은 주식 배당금만 사천억을 받았대. 어마어마하지 않니? 부동산 가격은 끊임없이 올라가고 사회 양극화는 점점 심해지고 있지. 시중은행과 대기업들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외국 자본이 차지하고 수출입 비중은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어. 해외 의존도가 심각하다는 말이지. 이런 상황에서 코로나 사태가 일어나니 타격이 클 수밖에. 이제는 조금 이해가 되니? 지금의 한국 경제의 모습은 단순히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란 걸 말이야. 그럼 한국 경제의 미래는 답이 없는 거냐고? 기반이 튼튼하지 못한 구조는 흔들리기 마련이야. 그러니 처음부터 다시 잘 쌓아봐야 하지 않겠어? 물론 그 과정이 쉽지만은 않을 거야. 그동안의 교훈을 바탕으로 거를 건 거르고 챙길 건 꼭 챙겨야겠지? 그렇게 된다면 우리 경제도 밝은 미래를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